왜 수줍어해요?
상상했거든요. <laughs> 하면 안 돼요?
진짜 얼굴 빨개졌어.
멋있어 보일 때.
남자가?
멋있다칭찬 잘 하시잖아요.
음.
언제 멋있다고 말씀하시나요?
자기 일 잘할 때. 능력치를 뿜뿜. <laughs> 그때 멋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집중해 있을 때.
음.
근데 이게 꼭 막 대단한 일 아니더라도 뭔가 작은 거 하나를 조립하고 있더라도 그 뭔가에 집중한 모습 보일 때 약간 멋있다 이런 생각 들어요.
그리고 나는 생각하고 있어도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을 실행하는 남자를 봤을 때,
방청소 같은 거요?
에?
방청소.
어, 그것도 멋있어. 막 진짜 학교든 회사든 세상 바쁜데 청소까지 잘해. 멋있어. 나는 내가 못하는 걸 잘하는 사람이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뭐 정의롭고 이런 거 뻔한 것 말고 그냥 솔직하게. 아, 그리고 우리 최근에 손다방에서 배우고 싶은 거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네.
댓글에 보면 이미 많은 분들이 많은 것들을 하고 있고 우리한테 댓글을 남겨주셨던 것을 실행에 옮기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럴 때 우와, 우와 멋있다 그랬지?
음. 약간 뭔가를 실천하고 리더십 있는 모습? 그런 것도 보여서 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실행력, 추진력.
추진력 맞겠다.
어, 그리고 나는 운전 잘하는 사람.
음.
응.
저는 운전을 잘하는데 되게 스무스하고 매너 있게 운전하는 사람.
스무스.
요리조리 이렇게 잘, 안전하게 운전 잘하는 사람.
응. 어, 그리고 나는 그 뭐지? 뭐든지 다 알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 박학다, 박학다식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사람들?
음, 음. 물어보면 그냥 다 답해줘.
응.
근데 심지어 답이 맞아.
기다렸다는 듯이. 응.
허세도 없어.
어. 세상 멋있는 것 같아.
신기한 것 같아요. 그 뭐, 물론 그 사람 눈에는 내가 바보처럼 <laughs> 보일 수 있겠지. 아, 그리고 막 사람 많은 곳 있잖아요. 대중교통이든 명동 같은 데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 지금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그런 데서 나를 약간 아기처럼 보호해줄 때. 약간 좀, 어, 멋있는데?
왜 수줍어해요?
상상했거든요. <laughs> 하면 안 돼요?
진짜 얼굴 빨개졌어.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뭔가 축구라든가 농구라든가 스포츠에 몰입해 있거나 아니면 스포츠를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이거 공통적으로 우리가 못하는 것들 아니에요?
응, 응, 응. 맞아요.
우리는 잘 못하는 것들을 잘할 때.
내가 봤을 때 약간 미지의 세계에 있는 것을 막 해내고 이럴 때, 음, 멋있는데? 어, 혼자만 좋은 마이크 하고. <laughs>
멋있지? 똑똑이, 똑똑이. 그럼 잘생겨 보일 때는?
어, 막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뭔가 되게 착한 표정을 봤을 때 어, 뭔가 잘생겨 보인달까?
나 방금 생각난 건데 머리를 항상 내리고 있던 사람이 이렇게 머리를 만져서 옆으로 넘겼다든지 이마를 드러냈을 때 어, 이런 거 왜 숨겼어?
음, 음, 음.
지금 훨씬 예쁘다 이런. 이게 순간 헤어스타일 바뀌었을 때 순간적으로 어, 심쿵?
맞다. 헤어스타일 바뀔 때. 되게 사람이 딴 사람 같아 보여. 헤어스타일 하나만 바꿔도.
응, 그 순간, 응. 우와.
물론 며칠을 못 가지만. <laughs> 아, 그리고 헤어스타일처럼 평소에 캐주얼하게만 입고 다니던 사람이 어느 날 정장 차림을 쫙 차려입었을 때 진짜 달라 보이잖아요.
어, 맞아. 역으로 항상 셔츠 차림을 봤는데 어느 날 후드 집업을 입고 나왔어.
응, 맞아. 반전 매력인 거지.
어, 그때 순간적으로 우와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니까 이미지가 갑자기 평소에 알던 내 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이미지로 확 바뀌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어, 이 사람이 이런 모습이 있었나? 라고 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되게 이성적이고 냉철한 이미지였는데 갑자기 뭐 강아지라든지 자기 조카라든지 막 이렇게 풀어진 모습을 봤을 때 어?
음, 음, 음.
이 사람 봐라? 다르게 보이면서 그 순간적으로 멋있고 잘생겨 보이기까지 하는 것 같아요.
음. 다른 면모가 보이는 거지.
음, 그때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심쿵 포인트다.
맞아요, 맞아.